할렐루야. 예, 앞사람에서 인사합니다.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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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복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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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합니다. 오늘 예수님의 성탄을 맞이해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우리 모두가 다 같이 한 마음으로 우리 예수님의 성탄을 축하하는 귀한 시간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아멘. 매 성탄절을 보내는데 목사가 설교를 길게 하면 별로 재미가 없어요. 그죠? 그래서 오늘은 찬양을 같이 한번 하겠습니다. 사모님 나와보세요. 반주에서 나는 예수님이 좋아. 나는 예수님이 좋아. 알아요? 나는 예수님이 좋아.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알아요? 몰라요. 박수 치면서 나는 예수님. 다 잘 부르네. 가사 없어도 다 알지요? 가사 없어도 다 알지요? 네, 율동 알려줄게요. 율동. 나는
사진 찍어요.
예수님이 좋아. 나는 예수님이 좋아. 나는 예수님이 좋아. 참 좋아. 할렐루야. 나는 예수님이 좋아. 나는 예수님이 좋아. 나는 예수님이 좋아. 참 좋아. 아, 쉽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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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워요? 이것만 하면 돼. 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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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 에? 에? 됐지요? 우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는 예수님이 좋아.
예수님이 좋아.
나는 예수님이 좋아.
나는 예수님이 좋아. 나는 예수님이 좋아.
좋아.
참 좋아. 할렐루야.
할렐루야.
나는 예수님이 좋아.
좋아,
나는 예수님이 좋아.
좋아,
나는 예수님이 좋아.
좋아.
참 좋아.
잘하시네. 아주 그냥 뭐 아주 그냥 우리 다 무용수예요. 무용수, 무용수. 여러분, 예수님이 좋으시죠? 왜 예수님이 왜 좋을까요? 예수님 왜 좋아요? 예수님 왜 좋아요? 예수님 왜 좋아요? 오늘 설교 제목이 뭐지요? 임마누엘 예수님. 예수님이 저 높은 보좌에서 내려오셔서 우리와 똑같은 사람의 모양으로 이 땅에 오신 날이기 때문에, 또 이 땅에 오셔서 우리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셔서 나를 구원해 주시고 나를 천국 백성 삼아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으니까 나는 예수님이 좋아. 아멘? 그 예수님 좋은 거예요. 여러분, 이 임마누엘 뜻이 무슨 뜻이라겠지요? 아까 이를 번역한 즉 뭐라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니라. 여러분, 저 높고 높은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셨어요. 세상에는요, 사람들의 종교란 종교가 많은 종교가 있는데 이 딱 나누면 두 종교가 있어요. 하나는 사람이 찾아가는 종교. 그래서 사람이요, 자연적인 현상이나 자기 자신 나약함을 알고서 어떤 것을 의지하기 위해서 신을 찾아가는 그런 종교가 있고요. 어떤 종교는요, 신이 우리를 찾아와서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에게 힘을 주시는 그런 종교가 있어요. 그런데 세상의 수많은 종교들을 보면은요, 여러분 어떤 종교냐? 사람이 신을 찾아가는 종교예요. 여러분, 사람의 두려움 속에서, 여러분 무서움 속에서, 여러분 어떤 것을 갖다가 의지하고 싶은 마음, 나 자신의 나약함을 갖다가 어떻게 극복하기 위해서 어떤 신이란 존재를 만들어서 거기에다가 경배를 합니다. 걷다가 여러분 절을 합니다. 여러분, 제가 저도 시골 출신이거든요. 시골에 가면 정월 보름만 되면은요, 마을마다 뭐를 드리냐면은요, 여러분 마을마다 마을 제사를 드려요. 집집마다 반장, 이장이 쫓아다니면서 추념을 합니다. 돈을 걷어요. 떡을 만들고요. 가서요, 바위 밑에 가서요, 거기다가 제사상을 차려놓고 이 평안을 기원하면서 마을의 안녕을 기원하면서 제사를 드려요. 제사를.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사람들이 자기 자신이 나약함을 알기 때문에 무엇인가 나보다 강력한 힘을 가진 어떤 존재를 갖다가 여러분 그 의지하고 싶은 마음이 사람들이 신을 찾게 되고요. 그것이 바로 뭐냐면은요, 이 종교가 하나 종교가 되었어요.
여러분, 어떤 사람이 길을 가다가 복숭아 씨를 먹고서 탁 던졌대요. 던졌는데 그 나무, 그 복숭아 씨가 나무가요 이렇게 잘 자라다가 가지가 두 갈래로 쫙 퍼져났는데 그 가운데 구멍이 생겼어요. 구멍이 생겨서 몸지가 날라오다 보니까 그 안에 몸지가 쌓이고 쌓이고 쌓인 곳에 복숭아 씨가 똑 떨어졌네요. 똑 떨어졌어요. 그런데 여러분, 세월이 지나다 보니까 복숭아 씨가 발아되어서 거기서 여러분 자라고 꽃이 피는 거예요. 여러분, 미루나무에 복숭아 나무 자라고 복숭아 꽃이 피고 복숭아 열매가 열리니까 사람들은 어떻게 할까요? 야, 저 신기한 나무다. 어떻게 미루나무에서 복숭아가 열리지? 야, 저거 신령한 나무다. 여러분, 그리고 사람들이 거기다 갖다가서 제사상을 차려놓고, 야, 이건 신령한 나무다. 여기다 우리가 복을 빌면 복을 주실 거고, 여기다가 우리가 잘 섬기면은 우리가 하늘에서 복을 줄 거야 하면서 거기다 사람들이 이건 신령한 것이니까 우리가 잘 모셔야 돼. 성황당이 되게 만들어야 돼. 그래서 해마다 거기 가서 사람들이 절을 하고 절을 하고 제사를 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 그 사람이 먼 타국에 갔다 가서 돌아오다 보니까 자기가 복숭아 씨를 먹고서 툭 던졌는데 나무에 똑 떨어진 걸 알았거든요. 보니까 거기에서 뭐가 자랐어요? 복숭아 나무가 자라고 복숭아 꽃이 피고 복숭아 열매 열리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 보니까 거기다 막 절을 하는 거예요. 절을 하고 제사상을 차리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람이 웃으면서, 아, 참 저 사람들 미련한 사람들이네. 내가 먹다만 복숭아를 갖다가 던져서 거기서 거기 홈이 생기고 거기에 흙이 생기니까 거기 뿌리를 내서 난 건데 저게 무슨 신령하다고 저기다 절을 한대. 여러분, 모르는 사람들은요, 신령하다, 영험하다, 야, 어떻게 미루나무에서 복숭아가 열리고 복숭아 나무가 자랄 수 있느냐, 야, 이것은 기적이다, 기적이다, 신령한 거다 해서 그 앞에서요 사람들이 두려움에 엎드려 절하는데 그걸 아는 사람은 참 미련한 사람들. 아니, 복숭아 씨가 거기 떨어졌으니까 복숭아가 나는 거지, 복숭아가 없는데 어떻게 복숭아가 나나. 아이고, 사람들 이상한 사람들이네 하고 사람들이 지나갔대요. 여러분, 사람은 모르기 때문에, 또 사람은 어떤 존재에 대해서 두려움을 갖기 때문에, 여러분, 사람들은요 이 바위 밑에 가서 절하기도 하고, 여러분 이 커다란 성황당 나무 밑에 가서 절을 하기도 하면서 우상을 섬기며 그들은요 신에게 무엇인가 자기 자신의 나약함을 드러내며 의지하고자 하는 것이 바로 하나의 종교가 되었어요.
그게 바로 세상의 사람들이 살아가는 그런 종교입니다. 그러나 기독교 신앙은 여러분 저 높고 높은 보좌에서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갖다가 구원해 주시고 십자가에서 사랑을 보여주심으로 말미암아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구원받는 은혜를 주신 줄 믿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저 높고 높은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가 똑같은 사람의 몸으로 오셔서 누구든지 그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면은 우리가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런 축복을 주시기 위해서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예수님이 정말로 좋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정말로 주님을 의지하고 살 수 있는 그런 성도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여러분, 높고 높은 보좌를 버리시고 우리와 함께 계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여러분, 예수란 뜻은 무슨 뜻일까요? 예수란 뜻은 무슨 뜻일까요? 예수란 뜻은 무슨 뜻이에요? 죄에서 구원할 자예요. 죄에서 구원할 자. 여러분, 우리가 죄 가운데 빠졌을 때에 우리를 갖다가 대신 십자가에 달려 죽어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높고 높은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고, 예수를 믿으면 우리가 죄와 사망의 법에서 벗어나서 이제는 생명과 영생의 복을 얻게 될 줄 믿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예수를 믿는 게 바로 기독교 신앙이고 그 예수를 믿는 게 바로 우리라고 여러분들도 믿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이 오셔서 너무 좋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탄생하셔서 너무 좋습니다. 예수님이 나의 모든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 짊어지셔서 죽으셨지만 다시 부활하심으로 너무 좋습니다. 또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제는 예수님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나팔소리가 강림하셔서 우리를 구원하러 올 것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이 너무 좋은 것입니다. 여러분, 그 예수님을 영원토록 모시고 살 수 있는 성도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따라합니다. 예수님, 내 마음에 찾아와 주셔서 나의 구주가 되어주시고 나의 소망이 되어주세요. 나는 예수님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너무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그 예수님을 영원토록 마음속에 모시고 살아가는 주의 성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